하린아, 지훈아 안녕. 이제 여러분의 간사님이 된 아동부 간사 최규병이에요. 자, 여러, 이제 여러분이 아동부에 올라와서 함께 예배드리게 되었는데 정말 이곳에 함께 와서 예배드린 것에 대해서 축하하고 또 환영하며 조금은 아쉽지만 대면 예배가 되는 그날까지 조금 더 인내하고 기다리면서 우리 함께 주님 앞에 예배드리, 예배드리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래요. 어서 오고 환영하고 어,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축하합니다.
안녕. 아동부의 이보영 선생님이야. 이번에 하린이하고 지훈이가 아동부에 올라와서 함께 예배 드려서 너무 좋고, 우리 대면 예배 드릴 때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있다가 우리 대면 예배 때 그때 꼭 보자. 안녕.
소망교회 아동부로 일 학년으로 올라온 우리 이하린, 문지원 축하해요. 우리 일 년 동안 주님 안에서 행복하며 또 사랑하며 잘 지내요. 일 학년으로 온 거 축하합니다.
지윤아, 아동부에 온 걸 축하해.
하린아, 환영해.
일 년 동안 잘 지내보자.
우리 만나서 반가워. <laughs> 왜?
잘 지내보자.
<laughs> 안녕. 우리 아동부 예배 때 보자.
<laughs> 보자.
그리고 사랑해.
사랑해.
지윤아, 하린아, 아동부에 온 걸 환영해. 우리는 아동부의 지희, 지원, 쓰리지 선생님들이야.
지원. 선생님들이야. <laughs> 어, 아동부에서 만나게 돼서 반가워.
아동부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쑥쑥 커가는 하린이, 지윤이가 되기를 선생님들이 응원할게. 다음에는 우리 얼굴 보고 만나자. 안녕.
하린아, 지훈아 안녕. 아동부 전도사 승욱 전도사야. 안녕. 이제 우리 앞으로 만나게 될 텐데 어, 지금 얼굴을 못 봐서 너무 아쉽지만 어, 앞으로 만나게 되면 전도사님이 많이 사랑하고 축복해줄게. 안녕.
우리 모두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소망교회 어린이부로 영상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일 말씀을 선포하신 선생님에게 주님의 사랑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주시고, 우리들은 비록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말씀을 잘 듣고 주님을 더 알아가고 깨달아 어릴 때부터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아이로 자라게 하여 주세요. 늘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전도사님과 선생님과 부모님께 감사하며 순종하는 마음을 갖게 해주시고 우리들은 말씀을 가까이하여 그 말씀을 따르며 살아갈 수 있는 아이들로 자라게 하여 주세요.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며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반가워요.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어, 한 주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눈도 엄청 많이 오고 날씨도 엄청 추웠던 한 주였던 것 같아요. 어, 그런데도 아직 코로나가 없어지지 못해서 어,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게 되는데요. 어, 지난주에는 우리가 말씀이 왜 중요한지 설교를 들었는데요. 어, 말씀에 대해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들었으니 이제는 말씀에 대해 좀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부터 말씀, 성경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성경은 사실 하나의 책이 아니에요. 여러 책이 모여서 성경이 된 거예요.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총 육십육 권의 책이 모여서 성경이 된 거예요. 오늘은 그 성경의 가장 첫 번째 책인 창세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창세기를 읽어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 알 수 있어요. 성경의 가장 첫 번째 구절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읽어볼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그러니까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아무것도 없던 그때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성경은 가장 첫 번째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아직 이 세상이 정리되지 않았어요. 아직은 세상이 어두웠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어두운 세상을 환히 밝히셔야겠다 생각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빛을 만드셨는데요. 이 빛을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정말로 빛이 만들어졌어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빛을 만드셔서 이 세상을 환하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빛이 있는 그때를 낮이라 부르셨고 빛이 없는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빛을 만들고 낮과 밤을 만들고 하루가 지났어요. 그리고 둘째 날이 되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둘째 날에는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바로 하늘을 만드셨는데요. 성경에는 궁창을 만드셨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 궁창이 바로 하늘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만드셨을 때도 무엇으로 만드셨을까요?
바로 말씀, 말씀 단 한마디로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만드셨어요. 첫째 날에는 무엇을 만드셨다고요? 빛을 만들었어요. 둘째 날에는요, 하늘을 만드셨어요. 둘째 날에 하늘을 만드시고 또 이렇게 하루가 지나갔어요. 이제 셋째 날이 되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셋째 날에는 세상에 있던 물을 모두 한 곳으로 모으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한 곳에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셨고, 어, 물에 잠겨있던 땅이 드러나자 그 땅을 땅이라고 부르셨어요. 그리고 또 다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땅에 풀과 열매를 맺는 나무들이 생겨라 말씀하셨고요. 씨를 가진 식물들도 종류대로 하나님께서는 모두 창조하셨어요. 또 무엇으로 창조하셨을까요? 바로 말씀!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이 세상의 식물들, 나무들, 열매 맺는 모든 것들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셋째 날에 땅과 바다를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그 땅에 살고 있는 식물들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이렇게 셋째 날이 지나갔어요. 그리고 다음 날, 넷째 날이 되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넷째 날에 무엇을 창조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번엔 하늘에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것을 만드셨어요. 어떤 것을 만드셨을까요? 하늘에 떠있는 태양, 그리고 밤에 달, 그리고 밤하늘에 떠있는 별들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넷째 날에 바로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넷째 날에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그리고 계절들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도 이 모든 것들을 무엇으로 만드셨을까요? 바로 말씀으로 만드셨는데요. 우리가 매일매일 하늘을 쳐다보면 알 수 있어요. 태양이 떠 있고 또 밤이 되면 달이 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신 것이에요. 바로 말씀 단 한마디로 만드셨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은 겨울인데요. 조금만 지나면 봄이 되고 더 지나면 여름이 되고 다시 지나면 가을이 되고 또 지나면 겨울이 되는데요. 이렇게 계절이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넷째 날이 지나갔어요. 그리고 다음 날 다섯째 날이 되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다섯째 날에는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는 움직이는 것들을 만드셨어요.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를 만드셨고요. 바닷속에 사는 물고기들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새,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를 종류대로 모두 만드셨고요. 바닷속에 살아가는 물고기들도 종류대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어요. 무엇으로요? 바로 말씀으로요. 이번에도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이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나는 새와 또 바닷속에 사는 물고기들을 이번에 복을 주셨는데요. 하늘에, 하늘과 바다에 모두 충만하고 번성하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하셨어요. 그래서 새와 물고기들은 땅에 그리고 바닷속에 하늘에 충만하게 되었어요. 번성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다섯째 날이 지나가는데요. 이제 다섯째 날이 지나고 여섯째 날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여섯째 날에는 무엇을 창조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지난 오 일 동안 만드신 것들 모두 다 중요하지만 특별히 이 여섯 번째 날에 창조하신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이 중요한 것들 무엇을 창조하셨는지 알아보도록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여섯 번째 날에는 땅에 살아가는 동물들을 창조하셨어요. 산속에 사는 동물들, 땅, 또 땅속에 사는 동물들, 땅에 기어다니는 것들 모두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어, 사람들이 기르는 가축들도 종류대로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땅에 기는 뱀과 같은 그런 모든 동물들도 하나님께서 종류대로 창조하셨어요. 우리가 눈에, 눈으로 보는 모든 동물들, 강아지, 고양이, 사자, 호랑이, 이런 모든 동물들을 하나님께서 종류대로 창조하셨어요. 이번에도 무엇으로 창조하셨을까요? 바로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람을 만드셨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 사람들을 창조하셨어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창조하신 후에 복을 주셨어요. 땅에서 잘 살아라, 땅을 잘 정복하여라, 바다의 물고기, 그리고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들, 그리고 땅 위에 살아가는 모든 동물들, 그리고 땅 위에 있는 모든 식물들, 너희들이 잘 다스려라. 하나님께서 지난 오 일 동안 창조하셨던 모든 것들을 사람들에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에게 또 축복하셨어요. 땅에 번성하여라, 땅에 충만하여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이 육 일 동안 창조하신 모든 것들을 바라보시고 아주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마지막 칠 일에는 쉬, 쉬셨어요. 이 모든 것들을 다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에는 휴식을 가졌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셨는데요. 그리고 이 육 일 동안 우리가 눈으로 보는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어요. 무엇으로요? 바로 말씀으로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아무것도 없던 그곳에, 아무것도 없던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그랬더니 빛이 생겼고요. 하늘이 있어라 그랬더니 하늘이 생겼고요. 모든 물들아 한 곳으로 모여라 그렇게 말씀하셨더니 정말 그 모든 물들이 한 곳으로 모였어요. 그리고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들아 종류대로 다 만들어져라 말씀하셨더니 정말 그대로 하늘의 모든 종류들의 새들이 그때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직접 창조하셨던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렇게 창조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렇게나 큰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고 사라지지 않아요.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여러분, 눈을 들어서 밖을 보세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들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 그 옛날에 창조하셨던 것들이, 말씀 하나로 창조하셨던 것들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지 않을 뿐 아니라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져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던 것처럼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에게 이루어져요. 우리들은 예수님을 믿어요. 왜 믿을까요? 예수님을 믿어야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영원히 살 수 있는 천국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그대로 이루어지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믿고 살아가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들어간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로 나아가야 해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여러분들, 우리 소망교회 아동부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께 예배로 나아가는 아동부가 되기를 전도사님이 축복할게요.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광고 시간이에요. 사회적 거리두기 격상에 따라 계속 온라인 예배로 드려지고 있는데요. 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아동부 예배가 시작됩니다. 이번 주부터 일 학년 친구들이 진급하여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새로 아동부로 올라온 이하린, 문지훈 어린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헌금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과 은혜에 대한 우리들의 반응이에요. 정성된 마음으로 헌금하고 얼굴 보고 예배할 때 가져와서 헌금하시기 바랍니다. 대표 기도로 헌신해준 염지환 어린이 감사합니다. 다음 주 기도는 현예은 어린이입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일 년도 아동부 반편성이에요. 앞에 나와 있는 그림을 잘 확인해 주세요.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